어, 둘러앉아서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 그런 날입니다. 혹시 어, 밖에서 배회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있다면 어, 이 안으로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찍 들어왔으면 먼 자리를 맡을 수 있었는데 늦게 들어와서 <laughs> 앞자리로 오게 됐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추수감사절입니다. 어, 어떤 식으로 예배를 드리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어, 어제 아침에 이렇게도 하, 이, 이 대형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다가 결국은 이게 그냥 우리 교회가 어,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그 대형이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자리를 배치하게 됐습니다. 어, 우리 시편 백삼십육 편 우리 시간에 함께 교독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우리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교독하겠습니다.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. 주님께 감사하여라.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모든 신들 가운데 가장 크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모든 주 가운데 가장 크신 주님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홀로 큰 기적을 일으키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지혜로 하늘을 만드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물 위에 땅을 펴놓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큰 빛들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낮을 다스릴 해를 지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밤을 다스릴 달과 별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이집트의 바다들을 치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이스라엘을 그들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이스라엘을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이끌어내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홍해를 두 동강으로 가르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바로와 그의 군대를 뒤흔들어서 홍해에 쓸어버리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자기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여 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위대한 왕들을 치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힘센 왕들을 죽이신 분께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아모리 왕 시혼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바산 왕 옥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그들의 땅을 유산으로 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그들의 땅을 당신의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우리가 낮아졌을 때 우리를 기억하여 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우리를 우리의 원수들에게서 건져주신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육신을 가진 모든 사람에게 먹거리를 주시는 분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.
아멘. 우리 앞뒤 좌우 계신 분들 서로 좀 돌아보시면서 한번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추수감사절이라서 제가 지난주에 이제 광고하기로는 오늘 설교가 없으니 여러분들의 이제 감사의 내용들을 함께 돌아가면서 짧게 서로 이렇게 나눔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다고 그랬습니다. 어떻게 다 이렇게 준비해 오셨나요? 뭐라고요, 오수연? 어, 어, 지금부터 준비를 하면 돼요. 그래서 아이들도 어, 한 해 동안 어떤 일들이 나에게 참 뜻깊은 해였는지 뭐 이런 시간들을 좀 나눴, 나눴으면 좋겠는데요. 어, 어제 이제 그 목회 칼럼에도 썼습니다. 추수감사절이 다가오면 우리는 의례껏 감사할 제목을 찾, 찾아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이제 이야기들을 교회에서 듣게 되죠. 근데 이제 정직하게 이야기하면 사실은 감사할 게 이렇게 많지 않은 해일 수도 있어요. 어, 그냥 늘 평범했거나 혹은 여느 때보다 더 어려운 해였을 수도 있습니다. 몸이 아픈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또 마음이 무너졌던 사람도 있을 것이고 관계가 틀어지고 삶의 무게가 한꺼번에 밀려드는 그런 어, 해가 어, 올 해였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도 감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건 너무 좀 뭐라고 그럴까요? 어, 이렇게 삶의 어떤 부담, 음, 삶의 무게 혹은 억지로 짜내야 되는 거 아닌가, 어, 억지 미소 이런 것을 띄어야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. 근데 성경은 감사해라라는 말을 억지로 짜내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. 성경은 곳곳에서 감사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사실은 솔직한 탄식, 내 삶이 좀 이렇다라고 하는 고백, 이런 것들이 전제가 되고 이런 것들이 쭉 있은 후에 어느 날 갑자기 탄식 속에서도 감사가 찾아오는 그런 때도 있다라고 성경 곳곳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시편 기자가 이렇게 기도했죠. 하나님 언제까지 나를 잊으시렵니까? 이게 이제 어제 아침 기도에서 함께 나눴던 구절이기도 합니다. 내 영혼이 고통스럽다. 내가 번민한다. 뭐 이런 고백들을 종종 하죠. 그러면서도 그런 탄식시가 시편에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와중에도 주님을 찬양하겠다. 주님께 감사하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러면 모든 고비나 모든 고난들을 다 극복한 이후에 이런 고, 그 고백을 하는 것이냐? 시편을 쭉 읽다 보면 그렇지 않더라고요. 그런데도 다시 주님을 찬양하겠다고. 이 말은 불평을 하거나 혹은 탄식을 하는 자체가 믿음 없음이 아니고 불평하고 때로는 탄식하는데, 그런데 그 앞에서 누구 앞에서 탄식하고 누구 앞에서 불평하느냐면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탄식한다는 거예요. 그 자체로 하나의 믿음이다. 이렇게 이해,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감사는 슬픔이 없는 사람, 아픔이 없는 사람, 고통이 없는 사람이 하는 고백이 아니라 슬프, 슬픔을 혹은 고통이나 고민들을 숨기지 않는 사람의 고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감사는 억지로 만들어지지 않는 것입니다. 감정의 기술이 아니라 감사라는 것은 사실은 관계의 경험이기 때문입니다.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내 앞에 있어도 누군가가 내 옆에서 함께 있다는 그 사실, 그게 왠지 모르게 가슴이 짠해지고 뭉클해지는 때가 있잖아요. 어, 김사인이라는 시인이 조용한 일이라는 시를 이렇게 썼어요. 이도저도 마땅치 않은 저녁, 철 잃은 낙엽 하나 슬며시 곁에 내린다. 그냥 있어 볼 길밖에 없는 내 곁에 저도 말없이 그냥 있는다. 고맙다. 실은 이런 것이 고마운 일이다. 김사인 시인의 이 구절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다 와닿았어요. 그냥 있어 볼 길밖에 없는 내 곁에 저도 말없이 그냥 있는다. 그냥 있어주는 것. 그게 교회이고 그게 공동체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 그냥 복통을 꾹 눌러 앉은 그런 어떤 눌러 다 눌러서 그냥 그 다른 사람들이 드러내지 않고 나는 아무 일 없다고, 나는 내 삶은 괜찮다고 말하는 것이 감사가 아니고 힘들면 힘들다고. 그런데 표현을 하지 않아도 내가 힘든데 이 힘든 이야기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당신들이 있어서 다행이다, 이렇게 말하는 그 자체가 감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.